한 달의 끝을 마무리하러 왔습니다. 2023년 9월, 이달은 어떤 신제품들이 있었을까요? 매력적인 신제품 이야기, 디몽크의 테크5 함께 보시죠. 어째 갈수록 조잡해지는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애플이고 그래도 아이폰입니다. 무시할 수 없죠. 첫 번째 주인공 아이폰 15 프로입니다. 시리즈 최초 항공우주 등급의 티타늄 프레임 적용, 후면까지 무광 글래스로 처리되면서 번질거림이 없는 완전한 무광폰이 됐습니다. 제품 무게도 이전보다 조금 더 가벼워졌어요. 187g. 이번 아이폰 15 프로에 주목해야 할 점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AP, A17 프로가 적용됐어요. 바이오닉 타이틀은 빠졌습니다. 업계 최초 3나노 공정 AP입니다. 이전 대비 CPU 10%, GPU 성능은 약 20%가량 향상됐습니다. 전성비는 더 좋아졌고 ray tracing 가속까지 지원하면서 게임기로서도 나쁘지 않은 전화기가 됐어요. 실제로 레지던트 이블 RE4, 데스 스트랜딩과 같은 triple A급 타이틀이 발매될 예정이고요. 애플도 이런 게임들이 구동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사 제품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반갑고 대단한 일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정도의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어도 발열은 못 잡을 거예요. 100만원이 넘는 UMPC도 힘들어하는데 내장펜도 없는 스마트폰이 그런 게임들을 쾌적하게 구동할 리가 없다는 거죠. 돌아간다는 것 자체는 대단한 거예요. 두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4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포함된 트리플 카메라 시스템은 여전합니다. 그런데 여기도 조금의 변화가 생겼어요. 렌즈 flare, ghosting 현상 감소를 위한 새로운 반사 코팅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좀 더 큰 화면을 지닌 아이폰 15 프로 맥스에는 잠망경 카메라가 적용됐어요. 최대 5배 광학줌을 지원하면서 인물 촬영에 보다 유리해졌습니다. 아이폰 카메라에 진심이라면 프로보다 프로 맥스를 선택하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최대 10배 광학줌을 지원했던 갤럭시, 그보다 떨어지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배율은 더 낮죠. 그런데 갤럭시는 최대 조리개 값이 f4.9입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2.8이고요. 조그만한 폰카 렌즈이긴 합니다만 밝은 렌즈는 언제나 비싸고 언제나 옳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봤을 때 이게 제일 중요해요. 드디어 빌어먹던 라이트닝 케이블이 사라졌습니다. 이건 정말 억지로 바꾼 거죠. EU가 태클 걸지 않았다면 아마 애플은 지금도 아이폰에 계속 라이트닝을 고집했을 겁니다. 이제야 타입C가 적용된 아이폰 15 프로 155만원부터 프로 맥스는 190만원부터 시작됩니다. 라이트닝 케이블을 책상 위에서 없애고 싶다면 이번 아이폰 15 시리즈를 살펴보세요. 저는 16 보겠습니다. 지난달은 DJI 오즈모, 이번 달은 고프로입니다. 고프로 히어로 12 블랙. 최대 5.3K 60프레임 비디오 촬영, 개선된 비디오 안정화 기술 하이퍼스무스 6.0이 적용된 액션캠이에요. 액션캠 다 아시잖아요. 지난 11은 센서 크기를 키우면서 큰 변화를 줬던 고프로였습니다. 이번에는 어떨까요? 유감스럽게도 제품 사양은 이전과 큰 차이 없습니다. 최대 2700만 화소 1.9분의 1인치 CMOS 센서, GP2 이미지 엔진은 이전과 동일해요. 그럼 뭐가 달라졌을까요? 블루투스 마이크, earbud pairing이 가능해졌어요.
블루투스 오디오를 지원하게 된 건데 이 범용성이 더 높아진 거죠. 그리고 배터리 수명은 2배가량 늘어났습니다. 2배입니다. 이 점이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긴 한데 아쉬운 점이 곧바로 따라와요. GPS 기능이 사라졌습니다. GPS 모듈이 제외됐다는 건데 이는 배터리 수명 증가를 위한 선택입니다. 그런데 액션 캠에서 GPS의 역할은 무시 못합니다. 특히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유저들에게 GPS 위치 기반 데이터는 여러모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꽤 이전 모델들처럼 그냥 GPS 관련 옵션을 제공했으면 되는 건데 굳이 제외시킬 필요가 있었나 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고프로는 같은 액션 캠 중에서도 이미지 품질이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게다가 이전 모델부터 또 센서 크기가 커졌고 10비트 레코딩까지 지원하면서 좀 더 뜨거워졌어요. 이번 12는 거기에 또 로그, HDR 레코딩까지 추가됐습니다. 후보정에 용이한 로그 profile까지 더해지면서 카메라로서의 가치가 더 크게 상승한 거죠. 나는 GPS 필요 없고 그저 영상 품질, 컬러톤에 진심이다. 그러니까 저 같은 유저분들은 당연히 12를 구매하는 게 이득인 겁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고프로 중 가장 많은 비디오 옵션을 지닌 제품이니까요. 제품 가격은 약 56만원. DJI처럼 편리한 magnetic mount 시스템 같은 건 없지만 이미지 품질로 밀어붙이는 고프로였습니다. 에이수스가 하면 나도 한다. 추격자 레노버가 첫 번째 gaming UMPC를 선보였습니다. 리전 고. 포켓몬고 아니고 리전 고. 더 크고 웅장한 UMPC입니다. 8.8인치 QHD 플러스 해상도 144Hz IPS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제품이에요. 게임을 하는데 화면은 클수록 좋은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살짝 좀 무리수라고도 생각하거든요. 휴대용 게임기인데 휴대가 어렵잖아요. 근데 그걸 또 레노버가 한 겁니다. 대신 닌텐도 스위치처럼 양쪽 컨트롤러를 뜯어낼 수 있어요. 이런 형태의 제품은 스위치 이후 일부 UMPC 제조사들이 비슷하게 내놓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레노버가 할 줄은 몰랐네요. 게다가 밸브 스팀덱처럼 우측 컨트롤러에는 터치패드까지 넣어줬습니다. thumbstick 위치가 살짝 애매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간 나왔던 휴대용 게임기들의 장점들은 거의 그대로 적용했어요. 시스템 사양은 에이수스 Ally와 비슷합니다. CPU는 같아요. AMD 라이젠 G1 시리즈. 그런데 메모리 사양은 조금 더 높습니다. 7500MHz 16GB 메모리가 탑재됐고요. Gen4 512GB SSD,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전 Ally 경우에는 발열로 인한 외부 메모리 카드 이슈가 조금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상대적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왜? 더 크잖아요. gaming gear에서 발열을 관리한다는 것은 결국 이것저것 다 끼워 넣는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부피 증가는 피할 수 없습니다. 리전 고는 충분히 크고 무거워요. 무게가 몇인 줄 아세요? 854g입니다. 약 608g의 Ally보다도 훨씬 무겁죠. 배터리도 더 커요. 49.2Wh. 하지만 디스플레이 크기가 더 크고 최대 500니트의 밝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몇 시간 못 쓰는 것은 똑같습니다.
길어봐야 2시간 쓰겠죠. 최저 밝기로 쓰면은 당연히 더 오래 쓸 수 있겠지만 저는 게임 그렇게 즐기고 싶진 않아요. 여하튼 메이저 브랜드의 두 번째 UMPC 레노버 리전 고 800g대 UMPC를 들고 다닐 자신이 있다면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가격은 799유로, 한화로 약 114만원입니다. 엘라이보다 비싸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 리전이 더 끌리긴 하네요. 대신 누워서 하긴 힘들 것 같아요. 떨어뜨리면 어디 하나 부러질 수 있습니다. 내가 됐든 제가 됐든. LG전자가 접었을 수 있는 노트북 그램 폴드를 출시합니다. 꽤 늦은 출발인 것 같은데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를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접으면 12, 펼치면 17인치가 되는 QXGA 플러스 OLED 디스플레이가 특징인 노트북입니다. 이쪽 방면에서 알아주는 에이수스, 레노버에 비하면 외적으로 그리 특별한 느낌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접히는 LG 그램이라는 것은 누군가에게 굉장히 특별하게 다가올 수 있죠. 게다가 이거 한정 판매입니다. 한정 수량 판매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볼 수 없는 제품이에요. 마치 LG 롤러블 폰처럼. 그런데 롤러블 폰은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기회를 안 줬죠. 출시될 때쯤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을 접었습니다. 하지만 이 그램 폴드, 우리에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 감동적이네요. 베젤은 두꺼워 보이지만 최대 500니트의 피크 밝기를 갖고 있고요. 최대 13세대 인텔 코어 i5, 16GB 메모리, 512GB NVMe SSD를 탑재했습니다. 제품 무게는 약 1.2kg, 그렇게 무겁지가 않은데 접었을 때 두께가 약 1.9cm예요. 두껍죠. 오다리가 좀 심합니다. 한정 판매, 거기에 초점을 두세요. 얼마일까요? 약 500만원. 비싸다고요? 그래서 구매자들에게 마우스, 스타일러스 펜, MS 오피스 1년권, 네이버페이 30만 포인트 등을 제공합니다. 뭔가 많이 끼워줘요. 더 끼워줘야 될 것 같은데. 진심으로 LG전자가 아니면 죽고 못 사는 소비자분들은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야겠는데요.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정말 늦은 걸 수도 있습니다. 야, 인간적으로 500만 원은 좀 그렇잖아요. 에이수스 젠북 폴드 가격을 보세요. 그거 얼만데? 풀프레임 카메라 경량화에 앞장섰던 소니, 그리고 그 시작점은 알파 7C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풀프레임 카메라였죠. 가벼운 만큼 제외된 기능들도 많았지만 카메라로서 그 가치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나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벌써 후속기가 출시됩니다. 알파 7 C2. 3300만 화소 full frame BSI CMOS 센서, 비욘즈 XR 이미지 엔진, 최대 7스톱, 5축 IBIS, 최대 4K 60프레임 422 10비트 비디오 녹화. 카메라에 관심 좀 있는 분들이라면 어떤 제품 하나 생각나실 거예요. 그래요. 알파7 마크4와 거의 동일한 사양입니다. 크리에이티브 룩까지 똑같이 적용됐어요. 그렇다면 M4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새로운 게 뭐가 있을까? 그게 중요하죠. AI Processing Unit이 적용됐습니다. 기존 AI 기반 자동 초점이랑 어떤 점이 정확히 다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양한 유형의 피사체 그리고 피사체 움직임을 더욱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다고 해요. 즉 AF 성능이 더욱 강화된 겁니다.
당장 아쉬운 점은 역시 이전처럼 여전히 기계식 셔터 스피드가 최대 4000이라는 것뿐입니다. 그 이상은 전자식으로만 지원해요. 그리고 더 아쉬운 점은 가격이에요. 마크4와 가격차가 크지 않습니다. 소니 공식 스토어 기준 M4가 약 310만원, C2가 약 270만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공식 스토어에서 카메라를 구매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게 구매하세요? 저는 그렇게 안 사요. 비공식적으로 들어가면 270만원으로 가격이 똑같아요. AI processing이 얼마나 뛰어난 성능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마크4도 AF가 절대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 보면 굳이 M4를 포기하고 C2를 구매하는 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 거고 조금 더 작은 크기의 full frame 카메라에 초점을 두고 있다면 좋은 대안이 될 수는 있겠죠. 카메라는 출시하고 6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사는 겁니다. 둘 중 뭐가 됐든 더 떨어질 거예요. 그걸 노리세요. 추석 연휴지만 일하고 있는 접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너스 들어가겠습니다. 가볍게 치겠습니다. 커세어가 요즘 열심히 합니다. 새로운 헤드셋 버추오소 프로를 내놨어요. 얼핏 보면 오디오 전문 제조사가 내놓을 법한 그런 외형을 갖고 있어요. ear cup 디자인 때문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50mm 그래핀 드라이버를 적용했습니다. 주파수 대역은 20Hz에서 40kHz, open-back 디자인의 새로운 드라이버, 이전 버추오소와는 확실히 결이 다른 소리를 들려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ear pad에는 부드러운 천을 둘렀습니다. 장시간 착용 시 가죽 대비 귀는 편안하겠지만 차폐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강화 알루미늄 프레임을 적용해 제품 무게를 감소시켰어요. 약 338g. 더 가벼웠으면 좋았겠지만 이전 버추오소들을 고려하면 납득할 수 있는 무게입니다. 더 가벼워졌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 이 친구 유선입니다. 무선 헤드셋 아니에요. 제품 가격은 약 200달러, 국내에서는 약 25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유선치고 생각보다 가격이 좀 나가는데요. 커세어 팬 입장에서 구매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무선이었으면 샀을 텐데. 작지만 강력하고 예쁜 사운드바를 찾으세요? 그럼 이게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젠하이저 엠비오 미니. 약 70cm의 짧은 길이, 약 6.5cm의 높이, 일반적인 사운드바들에 비하면 상당히 작은 편에 속합니다. 게다가 생긴 것도 깔끔하죠. 하지만 이렇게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요. 4개의 full range 드라이버, 2개의 4인치 서브우퍼가 달렸거든요. 총 출력은 250W. 젠하이저의 엠비오 self calibration 기술이 함께합니다. 사운드바에 내장된 4개의 마이크로 사용자의 공간을 인지하고 스스로의 최적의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를 통해 가상 7.1.4 채널을 완벽히 구현한다고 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돌비 애트모스를 포함한 대부분의 코덱들을 지원하고요. HDMI eARC 지원합니다. 크기가 작아서 TV뿐만 아니라 PC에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거든요. gaming gear 브랜드들의 사운드바와 비교하면 확실히 더 좋은 품질의 소리를 들려주겠죠. 젠하이저니까. 대신 가격이 좀 넘사벽이에요. 외부 우퍼 없이 사운드바만 149만원. 아유, 사지 말라는 거죠. LG전자보다 더한 곳이 있었네?
249g을 넘지 않은 무게로 드론 입문자들에게 꽤나 괜찮았던 DJI 미니 신제품입니다. 미니 4 프로. 이 녀석도 이전 모델 대비 카메라 사양은 큰 변화 없습니다. 1.3분의 1인치 CMOS 센서, f1.7에 24mm 렌즈 모두 같아요. 그럼 무엇이 다른가? 일부 기능들이 업데이트됐습니다. 좀 많이요. 먼저 장애물 감지 방향이 늘어났어요. 4개의 광각 비전 센서, 하향 센서를 통해 장애물 감지 영역이 더 넓어졌습니다. 보다 안전한 비행이 가능해진 거죠. 그리고 최대 20km에 떨어진 곳에서도 FHD live feed를 확인할 수 있어요. 모니터링 최대 거리가 늘어난 겁니다. 배터리 수명은 이전과 큰 차이 없어요. 34분. 녹화 가능한 최대 포맷은 4K 60프레임, 이전과 같은데 4K 100프레임 슬로우 촬영이 가능해졌어요. 그리고 HDR, 10비트, D-Log M recording까지 지원합니다. 덤으로 저조도 촬영 시 노이즈 처리 능력도 향상됐고요. 고프로에 비하면 더 많은 변화점을 갖고 있는 후속 모델입니다. 후속기라면 이 정도의 추가점은 있어야 하지 않나. 어중간한 업데이트였다면 저도 그냥 이전 모델을 구입하세요, 저렴하니까요 라고 말했을 텐데 지금 말씀드린 것 외에도 여러 추가점들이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역시 신형 모델을 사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DJI 미니 4 프로 93만원입니다. 미니 3보다 10만원 더 비싸요. 10만원 더 쓸만하죠, 이 정도면. 로지텍이 형형색색 빛나는 스탠드 등처럼 생긴 RGB LED 장치를 내놨어요. 리트라빔 LX. 리트라빔은 이전에도 있었는데 몇 가지 기술을 추가해서 새로 내놓은 거예요. 약간 좀 허무하게 생겼죠? 근데 저렇게 생긴 이유가 있습니다. 모니터 뒤 혹은 옆에 세워놓고 쓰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전 모델들과는 달리 dual side light입니다. 양쪽에 LED가 달렸어요. 한쪽에는 RGB, 한쪽에는 그냥 라이트. 한쪽은 인물한테 쏘고 한쪽은 벽면에 쏴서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죠. 라이트 최대 광량은 400루멘, 엄청 밝진 않아요. 그리고 로지텍은 TruSoft 기술을 추가했어요. 이건 뭐 이름 붙이기 나름인데 빛을 조금 더 부드럽게 깎아주는 디퓨저를 포함했다는 겁니다. 엘가토 키라이트와 비슷한 맥락이죠. 그리고 G-Hub, PC 모바일 앱으로 이 조명을 미세하게 제어할 수 있고요. 후면 RGB 조명은 Light Sync 기술을 지원합니다. 게임 화면에 맞춰서 빛을 내주는 거죠. 자신의 책상 위가 전부 로지텍으로 가득하다면, 또 스트리밍 방송까지 하고 있다면 이런 제품 나쁘지 않죠. 얼마일까요? $149, 약 20만원입니다. 밝기에 비하면 좀 비쌉니다, 이거. 제가 준비한 신제품 소식은 모두 끝났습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족분들과 싸우지 마세요. 남는 거 없습니다. 저는 바로 게임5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들 다 노는데 일을 해요, 제가. 에? 진짜 열심히 사는데 잘 살지를 못해. 세상 참 불공평해요. 농담 반 진담 반입니다. 일하러 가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쉬고 싶은데 쉬질 못해.